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스달연대기 명중을 올리는 방법에 대한 총정리 영상입니다. 뭐 엄청나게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놓칠 만한 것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시작하기 전에 영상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 타고 가셔서 후원 등록해주시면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 후원자분들에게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51레벨에 명중 167 정도를 찍고 있는데 이 명중에 대한 수치는 버프가 포함된 게 아니에요. 네, 버프 먹게 되면 이 버프에 대한 명중치는 따로 계산이 되고 요거는 지금 현재 깡 명중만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레벨업입니다. 이 레벨업은 여러분들이 명중이 아무리 높다라고 할지라도 몬스터랑의 렙차가 많이 나게 되면 그 렙차에 대한 페널티 때문에 회피가 많이 뜨게 돼요. 사실상 그 렙차에 대한 페널티를 줄이고자 레벨업을 시키는 거거든요. 레벨업을 할 때 가장 빠른 거는 일단 시간 던전 2개 돌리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제일 좋은 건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167 명중에 이 퀘스트 22-3까지 어떻게 뚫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부직업도 빠르게 뚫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뚫어온 거에 대한 보스를 잡는 팁들이 있습니다. 그 보스를 잡는 팁 영상에 대해서는 오른쪽 위에 링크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 이 영상 보고 오시면 여러분들도 거의 한 13,000, 12,000 투력으로 충분히 여기까지도 뚫고 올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아쉬운 거는 여기 이 게임에서의 재능 포인트 이 스텝 찍는 게 여기 자체에 대해서 명중 달려있는 게 없는 게 좀 되게 아쉽기는 해요. 51레벨에 재능 포인트 42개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에서 보물상자 영상을 꼭 한번 참고해주세요. 그 보물상자 영상 안에 재능 포인트 10개를 챙겨주는 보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 위치 가셔서 재능 포인트를 꼭 챙겨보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정령과 탈 것입니다. 이 정령과 탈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투자하셔야 되는 게 바로 정령입니다. 정령과 탈 것 둘 다 희귀 등급에서는 이게 명중이 다 붙는 게 아니라 몇몇 개만 붙게 되거든요. 근데 영웅 등급을 가시게 되면 여기에서는 명중이 기본 옵션으로 다 붙어 있어요. 네, 좀 티어가 낮은 거는 9부터 해서 티어가 높은 거는 10까지 붙어 있고요. 그리고 탑승물은 왜 제가 뒷전으로 놨냐면 탑승물에서는 명중이 기본으로 붙진 않습니다. 네, 몇몇 개 중에서는 명중이 붙는 옵션들이 가끔 가다가 좀 있어가지고 명중 기본 붙어있는 정령부터 뽑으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몇 가지 이제 영웅을 뽑는 거에 대한 팁이 있다면 일단 첫 번째가 무과금 소과금 하시는 분들 이벤트에 보시면은 영웅 탄생 1주차, 2주차, 3, 4주차까지 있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이 소환권 조각을 다 모으시게 되면 이벤트 영웅 소환권 제작에서 20개를 모았을 때 영웅 정령이나 혹은 탑승물을 한 개 확정적으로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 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 상점 상품에서 이 아스달 지배자 영광 3단계, 근데 얘를 모두 다 구매를 하시게 되면 얘 또한 영웅 소환권 조각이 붙어 있습니다. 이거를 다 구매를 하게 되면 대략 한 36만원 정도가 되게 되는데 이걸로 영웅 한 마리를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서버별 제작 제한이 한 개씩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먼저 정령을 하나 뽑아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게 탈 것. 요거는 이제 4주차 보상으로 다 얻게 되면 요거를 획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영웅소환권 조각으로 여기 있는 것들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의상입니다. 일단 이 의상의 옵션들을 보게 되면 이 보유 효과라는 게 있어요. 가지고만 있어도 보유 효과는 다 적용이 됩니다. 굳이 끼지 않더라도. 그래서 보유 효과 보시면은 제가 명중을 3 정도 올려놓은 상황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의상들을 어떻게 얻어야 되냐, 일단 첫 번째는 또 상점에서의 구매가 있습니다. 상품 의상을 보시게 되면 맨 오른쪽에 이 신념의 숨결, 네, 요거를 구매했을 때 명중 2랑 그 다음에 일반 피해율까지 같이 올라가게 되죠. 2%. 이 명중 플러스 룩 때문에라도 구매하실 분들 한번 구매해 보시고요. 그 다음 퀘스트 중에서 모험의 서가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보면 여기 아구마을이 있는데 아구마을에서 명중 2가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아구마을은 56레벨을 찍어야 올릴 수가 있어요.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일단은 56까지는 한번 찍어서 또 여기를 올려보시기를 바라고, 그 다음 세 번째는 보스가 있습니다. 네, 보스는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초반 보스는 아니에요. 그냥 나중에 60레벨과 그 다음에 68렙 보스 이 두 마리를 보시게 되면 마고 보스한테서 이제 보상으로 명중 1짜리 올려주는 게 나오게 되고, 그 다음 배둔 보스에서 명중 2짜리 올려주는 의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상자 안에서 또 랜덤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좀 나중을 바라보시고서 네, 한번 노려봐야 되는 거고, 이거 이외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그나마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파티 던전에서의 바로 이 전사가면 보상이에요. 네, 전사가면 보상으로도 이제 명중 1을 올릴 수가 있는데 이게 또 마일리지 상점에 보시게 되면 이 가면 도안을 얻을 수가 있긴 하거든요. 마일리지가 10개가 소모가 되게 되는데 돌다가 나오면 괜찮겠지만 만약에 안 나왔을 때는 본 캐릭터로 구매하지 마세요. 어차피 컬렉션 박히는 거는 본 캐릭터든 부캐릭터든 똑같기 때문에 본캐는 나중에 여기 있는 이 스킬 승급서 요거를 구매해 보시기를 바라고, 부캐릭터 걔네 던전 돌아서 모은 포인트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웬만하면 좀 돌다 보면 많이 나오기는 해가지고 일단 요렇게 좀 정리를 해보고요. 그 다음은 의상에서의 세공 옵션. 세공 옵션 중에서는 투구가 아닌 의상만 명중 옵션이 붙게 됩니다. 네, 보시면은 명중 2짜리가 있죠. 이 세공 옵션은 보유 효과랑은 다르게 끼고 있어야지만 명중 수치가 적용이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세공에다가 명중 붙여놓은 거 요거를 끼시게 되면 지금 167에서 명중 2짜리를 올리면서 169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 세공을 띄울 확률이 이게 5%라고 하니까 잘은 안 나오긴 하지만 아무튼 이 세공을 맞춰보실 분들은 한번 맞춰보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 세공 옵션을 돌리는 거에 대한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부캐릭터를 키웠을 때도 보물상자를 통해서 이 세공석을 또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부캐릭터 세공석 얻은 걸로 이 옵션을 돌려보시게 되면 이 의상은 계정 공유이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없으신 분들, 아까우신 분들은 부캐릭터로 들어가셔서 교환 안 되는 세공석으로 한번 돌려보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필경관 컬렉션입니다. 필경관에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명중이랑 그 다음에 클래스별로 명중 찍어서 올리시면 되는데 원거리 명중, 근거리 명중은 얘 올릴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네, 가뜩이나 개수도 적은데 강화 수치도 높기 때문에 근거리 명중, 원거리 명중은 바라보지 마시고 그냥 올 명중만 클릭해보시고, 여기서 일단 제가 제일 먼저 채워놓은 것들 위주로 보시게 되면 일단 기본 노강짜리들, 그 다음에 안전 강화 있는 것들, 아니면 안전 강화에서 플러스 1강 돼 있는 거, 뭐 이제 아이템들이 6강, 그 다음 장신구는 3강 정도짜리 먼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넣어 놓은 게 이 전리품과 물고기입니다. 자, 전리품과 물고기를 보시게 되면 일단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파밍해도 되긴 하지만 사서 쓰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이게 무과금 소과금 하시는 분들도 템 팔아가지고 다이아 좀 버셨을 텐데 이런 것도 되게 싼 것들 있거든요. 20개 맞추는 거에 한 10다이아도 안 하는 거, 네, 요런 거 사가지고 빠르게 명중이를 챙길 수가 있어요. 이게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격이 좀 더 떨어질 거라서 완전 나중에 사도 되긴 하겠지만 지금 당장 좀 맞춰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 가능한 선 안에서는 사보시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또 요것도 하나 있거든요. 세력 장비라고 해서 세력 상점에 살 수 있는 이 노광 장비들, 얘네들은 세력 상점에서 일반병 그 다음에 상급병 상자로 얻을 수 있어요. 상점 주하에 세력 상점에 보시게 되면 여기에 오른쪽에 이 장비 상자가 있거든요. 한 개 550. 네, 해가지고 요거를 사게 됐을 때 여기 안에서 또 아이템들을 많이 얻어볼 수가 있다. 솔직히 여기서는 저는 살만한 게 뭐 재단 기원석 아니면은 뭐 나중에 스킬 북, 혹은 미리 컬렉션 채울 겸 해가지고 이 장비 상자 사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이거는 본 캐릭으로 사지 않아도 되는 게 캐릭터별 주간 구매이기 때문에 부캐릭터가 있으시면 부캐릭터로 가지고 있는 세력 주화를 여기다 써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거는 웬만하면 부캐릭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패스권이 있습니다. 네, 실버 패스에서 명중 2짜리 챙길 수가 있고, 그 다음 골드 패스에서 네, 명중 4를 챙길 수가 있어요. 네, 이게 가격이 꽤나 나가긴 하지만 이것도 아직 안 사신 분들은 나중에 요 두 개짜리 컬렉션 플러스 앞에 있는 아이템들도 있고 패스권을 샀을 때 기본적으로 붙는 이 보석들도 있기는 하지만 20개 이후에 채울 때마다 주는 이 보상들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짤짤이 보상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버프 물약인데요. 첫 번째가 공명석이 있습니다. 공명석은 상급 공명석이 명중이, 그 다음에 일반이 명중 1을 올려주게 돼요. 네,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음료가 있는데 음료도 명중 1 올려주거든요. 콩물도 명중 1 올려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인행친행차 명중 2, 그 다음에 아래쪽에 수정과가 명중 4를 올려주게 돼요. 여러분들이 초반에 쓸만한 거는 앞에 있는 이 식초차랑 콩물인데요. 이 두 개를 어떻게 만들 수 있냐, 이거는 마을에서 모닥불에 오시면 됩니다. 모닥불에 가셔서 이 아이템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아이템들에 또 필요한 여러가지 재료들이 있어요. 네, 이런 약초 말고 오른쪽에 있는 수수, 식초 이런 것들을 이제 구매하셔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바로 앞에 있는 조미료 상인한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수수 식초라든지 아니면 위에 콩가루, 네, 얘네 두 개로 이 음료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조미료 상인에서 한번 구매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은 템 세팅이 있는데 템 세팅 중에서 첫 번째는 무기 강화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무기를 강화시켰을 때 명중이 2씩 붙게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희귀 등급 중에서 최고 1tier 옵션을 맞추시게 되면 이 1tier 옵션에서 기본적으로 명중이 6이 붙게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강화했을 때마다 이제 6강 이상부터 명중 2가 추가되긴 하지만 일단 초반에 여러분들이 명중 때문에 가성비 좋게 쓰시려면 저처럼 7강 혹은 8강짜리 고급 무기를 쓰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8강 정도 쓰게 된다라고 하면 나중에 한 번에 1tier짜리로 바꾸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은 장갑 강화에 대한 부분. 장갑도 보시면은 제가 지금 희귀템짜리 쓰고 있는데 장갑에는 기본적으로 명중 옵션이 달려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를 고급템이던 희귀템이던 일단 기본 얘네들을 강화를 많이 시키게 되면 명중 옵션이 많이 붙게 되는 부분이고요. 네, 얘는 또 6강 이상 올라갈 때부터 명중이 30 붙기 때문에 강화가 높은 걸로 쓰는 게 또 굉장히 이득이기도 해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고급템 강화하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희귀템짜리 6강 정도 쓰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세 번째는 신성패 강화입니다. 요거는 캐시악세인데요. 3강을 찍게 되면 명중 옵션이 붙게 되고 이제 3강 이상 올라갈 때마다 명중이 추가적으로 붙게 돼요. 만약에 제가 지금 5강짜리인데 여기서 6강을 붙인다 했을 때 명중 1이 추가되기 때문에 신성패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안정강화에서 멈추지 않고 3, 4, 5, 6강, 7강까지도 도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 다음은 상의랑 투구에 대한 추가 옵션들. 네, 얘네들은 고급템에도 없고 희귀템들 중에서도 1tier에 붙어 있어요. 얘네 앞에 2tier짜리 말고 1tier짜리에 절제 있고요. 그리고 투구도 보시게 되면 여기 말고 절제의 명중이 붙어 있습니다. 명중 30 붙어 있기 때문에 얘도 나중에 맞출만은 해요. 네, 둘 다 희귀 절제 세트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재련이 있습니다. 아까 그 의상에서의 세공과 비슷한 개념이고요. 이 재련은 아이템에 들어가는 건데 첫 번째가 신성패예요. 네, 신성패도 이 안에서 옵션이 명중 1 붙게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저처럼 아예 티어가 높은 게 많이 붙는 게 아니라면 명중 중요하신 분들은 명중 1짜리 맞춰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목걸이. 네, 목걸이에서도 명중 1이 붙게 돼요. 네, 얘 또한 저도 지금 스킬 피해율 1.2%가 붙어 있어서 일단은 명중 땡기는 것보다는 스피율 때문에 요거를 쓰고 있긴 한데 명중이 좀 더 필요해진다라고 하면 명중을 챙길 생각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 재련에 대한 부분은 신성패랑 목걸이 두 개밖에 없다. 마지막은 영지 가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연맹에 들어가시게 되면 연맹 레벨에 따라서 이 영지에 대한 가구를 대회에서 꾸릴 수가 있는데 여기에 고급템 동물 박제라는 게 명중 1을 올려주게 돼요. 여기서도 명중 1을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이 게임 내에서 명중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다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뭐 정령 탈 것이 요것뿐만 아니라 그냥 이 보유 효과 옵션에서도 붙는 명중들이 애초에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이 좀 많이 뽑아보는 게 또 좋을 것 같기는 해요. 탑승물에서는 명중이 0부터 붙게 됩니다. 6짜리, 7짜리 9개 모았을 때 이 뒤쪽으로 좀 있죠. 네, 그 전에 뭐 낮은 등급에서는 여기서는 명중이 안 붙기 때문에 그래서 또 명중을 챙기기 위해서 정령 영웅을 먼저 뽑아야 되는 이유도 있긴 하네요. 네, 이렇게 명중 올리는 방법을 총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네, 위에 요거 보이시죠? 크리에이터 등록 한 번씩만 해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